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어, 하서 김인후 선생의 성리학자로서의 모습을 함께 검토할 역사가 백승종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구름같이 많은 분들이 모여주셔서 정말 큰 영광입니다. 전 시간에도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정조 임금은 하서 김인후라는 학자를, 장성 출신의 학자죠, 동방의 주돈이라고 했거든요. 동방의 주돈이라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호는 염계죠. 주렴계라고 보통 그렇게 알려져 있고, 이 주렴계라고 하는 학자를 주 선생님이라는 뜻에서 주자, 두루주자 주자입니다. 주희의 주자가 아니고요. 주자라고도 부릅니다. 이 주자, 주렴계, 주돈이 선생은 태극도서를 잘 설명한 분이에요. 말하자면 성리학의 우주론을 깊이 연구한 그런 학자거든요. 그런데 정조임금은 정조임금만의 생각은 아니겠죠. 많은 조선의 선비들이 공감한 바는 뭐였냐면 하서 김인후라고 하는 학자가 십육 세기에 혜성처럼 나타나서 어, 성리학의 새로운 분야를 개척했다. 어떤 분야를 개척했다? 우주론과 본체론을 연결하는 작업을 했다. 그 무슨 말씀이냐면 어, 성리학이 가지고 있는 형이상학적인 측면을 본격적으로 탐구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조임금의 초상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정조임금의 평가가 어, 저한테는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감동적이냐면, 어떤 의미에서 감동적이냐가 사실 중요해요. 하서 김인후 선생이 형이상학, 성리학의 형이상학적인 측면이 있고 형이상, 형이상학이 아니라 형이하학적인 측면이 있거든요. 형이상학적인 면은 가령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기설, 또 사단칠정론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가 먼저냐, 기가 먼저냐, 뭐 태극과 음양은 어떤 관계가 있냐, 도와 기는 무슨 관계가 있냐. 이거 길게 얘기하면 이거 우리 종일 얘기해도 부족하죠. 그런 말하자면 철학적인 측면이죠. 추상적인 측면이죠. 그런 부분이 이제 성리학에 있고, 성리학의 또 다른 면은 실천적인 면이잖아요. 효를 실천하고 열을 실천하고 충을 실천하고 오륜을 실천하는 뭐 그런 그 아주 형이하학적인 면이 있는데, 그 정조가 주목한 점은 하서 김 선생이 다른 점도 있지만은 그런 형이상학적인 면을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잘 파고들었다라고 봤는데, 제가 왜 그것이 감동적이라고 하냐면 하서 김인후가 남긴 철학적 논문은 한 편도 없습니다, 여러분. 한 편도 없어요. 논문이 한 편도 없습니다. 논문을 한 편도 쓰지 않은 것이 아니고요. 철학적인 논문을 여러 편을 썼는데 현재 남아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정조가 읽었, 읽을 수 있었던 논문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논문을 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정조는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 할 수 있었느냐 하는 그 질문을 우리는 만나게 되는 거죠. 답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지금 이 그림에 보시는 게 여기 그림 보이시죠? 이 그림이 바로 천명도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여러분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늘의 병, 그러니까 heavenly mandate라고 하잖아요. 영어로는. 그러니까 하늘의 명령이죠. 하늘의 명령이 이 인간이 사는 이 세상에서는 어떤 식으로 구현이 되었는지를 한 장의 그림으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것을 천명도라고 하는데요. 즉 형이상학적인 면이죠. 성리철학의 형이상학적인 면을 형이하학적인 것과 결합을 시키는 한 장의 그림이에요. 근데 그 그림을 하서도 그렸습니다. 본래는 수만 정지훈이라고 하는 학자가 천명도를 그려가지고 이 그림을 하서 김 선생한테 보내면서 이 그림을 보시고 의견을 주기 바랍니다. 그랬던 거예요. 말하자면 토론을 청했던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김 선생이 자신의 이야기를, 자신의 주장을 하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천명도는 당신이 그린 그 그림과는 많은 점에서 다르오 라고 하면서 한 장의 그림을 또 그렸어요. 그러니까 비슷하지만 다른 그림을. 그래서 이제 그 천명도를 보고 정조가 이 정도면 굉장히 수준이 높은 철학자다, 그렇게 판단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기준은 뭐였냐면 하서 김인후의 논문은 없는데 뭐가 있냐면은 시가 많아요. 한시가. 약 천육백 편의 시가 있어요. 그 하서 김 선생의 문집이 있거든요. 여러분께서도 아마 보셨을 줄 아는데 하서집이라고도 하고 하서전집이라고도 하는 그런 하서 선생의 문집이 있는데, 문집에 있는 천육백 편의 시를 이렇게 읽어보면 그 안에는 그분의 성리철학에 관한 그분의 고뇌, 성리철학을 연구해서 발견한 그분의 확신이 군데군데 나타나 있어요. 그러니까 정조임금은 굳이 논문을 보지 못했어도 그 시에 드러나고 있는 군데군데 표현되고 있는 하서의 주장에 공명을 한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큰 학자의 그림자를 보고 확신을 한 거죠. 그게 이제 대단한 거죠. 논문이 아니고 시만을 보고도 이분이 큰 학자라는 것을 하서 선생이 그렇다는 것을 알아냈다. 그리고 이제 정조임금은 하서의 그런 점에 매우 고무되어 가지고 하서가 남긴 글들을 다 한번 찾아봐라. 그래서 돈을 줬어요. 내탕금, 내탕금이라고 하죠. 임금의 개인 예산을 후손들에게 주면서 하서의 문집이 내가 보기에는 더 보완돼야 할 지점이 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남아있는 하서 선생의 문집은 정조가 주신 내탕금을 가지고 보완을 한 문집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완을 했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철학적인 논문을 찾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굉장히 많은 시를 수습할 수 있게 된 거죠. 천명도 얘기를 좀 더 하면 그 천명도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 천명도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명이 어떻게 우주 만물에 적용돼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를 이거 자세히 얘기하면 굉장히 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우선 큰 틀에서만 말씀드리면 천원지방이라고 하잖아요. 하늘은 둥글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때요? 이 하늘은 이렇게 둥글게 표시되어 있잖아요. 하늘은 둥글고 그 다음에 땅은 네모나다라고 하는 어, 고전적인 세계관이죠. 고전적인 우주관을 표현하면서 그 안에서 다시 인간을 그리고 그 인간의 사단과 칠정이 어떻게 발현이 돼야 되고 그것이 인간이 아닌 다른 동물이나 식물에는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간단하게 서술한 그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 천명도 논쟁이 십육 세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철학적 흐름이었습니다. 그 흐름에 물꼬를 텄던 것은 아까 보신 정지훈이라고 하는 학자지만 거기에 퇴계도 가세하고 하서도 가세하고 노수신도 가세하고 그 밖에 여러 학자들이 자기 나름의 천명도를 그렸어요. 그런데 그 천명도들 중에서 보면은 크게 보면은 두 부류의 천명도로 나뉜다. 한 부류는 기를 중시하는 학자들의 천명도, 또 다른 부류는 이를 중시하는 학자들의 천명도로 나뉘는데 우리 하서 선생은 무엇을 중시하는 학자였을까요? 이를 중시하는 주리론적 천명도를 그렸어요. 그래서 하서의 천명도는 누구의 천명도와 아주 흡사하다.
퇴계의 천명도와 아주 흡사하다. 그러면 퇴계가 먼저 천명도를 그렸을까요? 하서가 먼저 그렸을까요? 하서가 먼저 그렸다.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우리가 날카롭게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기론의 십육 세기 후반 이기론의 전개에서 쌍대, 그러니까 두 개의 거벽이 있잖아요. 쌍벽이 있잖아요. 하나는 한쪽에는 퇴계 이황이 있고 또 한쪽에는 율곡 이이가 있는데, 결국 퇴계 이황이 실은 누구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믿어도 좋다. 하서 김인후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보아도 좋다. 나중에 이 퇴계는 하서의 그림을 보고서 하서의 그림뿐만 아니라 하, 지금 우리가 보지 못하는 하서의 다른 글들을 제자들을, 하서의 제자들이 그 글을 가지고 가서 퇴계에게 보여줬어요. 그걸 봤을 적에 매우 기뻐하면서 하서의 말이 맞다라고 쓴 그런 구절이 퇴계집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 걸로 봐서 어, 퇴계와 하서는 사상적 지향점이 거의 일치했다. 말년의 지향점이 거의 일치했고, 우리가 유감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하필 그런데 하서의 그런 논문들을 왜 우리가 보지 못하게 되었는가, 어떻게 해서 그것이 없어졌는가, 이 지점이 우리에게는 어, 큰 의문이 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고 또 좀 실망스러운 점이기도 해요. 그게 좀 남았더라면 어, 우리의 성리학 연구의 지평이 굉장히 넓어졌을 텐데. 근데 아마 여러분도 아마 공감하시겠지만 하서의 그런 깊은 공부가 제대로 전해지지 못한 것은 우리 호남의 학맥이 끊어진 데에 기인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서가 돌아가셨을 때, 하서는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오십 대 초반에 돌아가셨는데 그 하서 문집, 처음 나온 하서 문집을 우리가 지금 갖고 있지 못하는데요. 그 다른 기록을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처음 만든 하서 문집에서는 제자들이 조희문을 비롯한 사위이기도 하거든요. 남원 출신의 역시 호남의 학자죠. 조희문을 비롯한 그의 제자들은 하서 선생을 김부자라고 했어요. 김부자 문집. 부자라는 말은 공부자, 맹부자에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대학자로 이분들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유감스럽게도 십칠 세기가 되면 호남의 학맥이, 호남의 고유한 학맥이 사라지죠. 이 하서, 하서 학맥이 사실상 독자성을 잃어버리고 많은 부분은 퇴계에 의해서 좀 심하게 얘기하면 흡수 또는 점령되고, 또 다른 많은 부분은 누구에게 들어가냐면은 김장생에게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호서, 충청도 지방의 학맥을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돼요. 하서설이. 그거는 제가 그냥 마음껏 여기가 호남이니까 마음대로 주장하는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정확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김장생, 사계가 쓴 글에 나와요. 내가 예를 공부하는데 제일 큰 도움이 된 것이 하서의 예설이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하서는 우주론에 대해서만, 본체론에 대해서만 밝았던 것이 아니고 그 예설까지도 매우 깊이 공부한 정말 큰 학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하서는 하서가 가장 심하게 공격한, 심하게 비판한 학자는 사실은 하서가 매우, 이게 이제 퇴계의 천명도죠. 하서가 제일 친하게 여기고 사랑했던 친구예요. 그러니까 이건 인격적인 갈등은 아니고요. 십육 세기의 지금 학문적인 토론은 인간적인 비판이 아닙니다. 그냥 학문적인 비판이고 인간적으로는 매우 친밀한 사이를 유지하면서 그랬습니다. 그 화담 서경덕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이 아까 제가 드린 말씀을 통해서도 유추하시죠. 화담 서경덕이야말로 주기론의 입장에 서 있었기 때문에, 기를 위주로 이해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하서는 화담을 높이 평가하고, 또 화담 서경덕과 하서는 어, 신묘년에 생원진사시험에 같이 합격한 동방이기도 해요. 아주 절친한 관계였어요. 그러면서도 매우 심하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하서 김인후의 학맥을 따지고 보면은 조광조 일파, 그러니까 그 조광조 개혁 세력 중에서 실은 우리가 잘 주목하지 못하고, 우리는 조광조에만 다 쏠려 있지만 실제로 조광조 시대에 조광조 못지않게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이가 바로 모제 김안국이라고 하는 학자입니다. 그 요즘 제가 모제 김안국에 관한 책을 쓰고 있는데요. 이 모제 김안국이 매우 사랑한 제자가 여럿 있는데 그 중에 아주 출중한 제자가 하서 김인후였어요. 하서 김인후가 문과에 급제할 적에도 모제 김안국이 고시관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떨어지고 있던 사람이 그때 딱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관계인지 여러분이 아시겠죠. 그리고 딱 붙자마자 김안국 선생이 그때 큰 권리가 있었기 때문에 사가독서도 시키고 홍문록에 뽑아서 홍문관에도 집어넣고, 하서만 그렇게 했던 것은 아니지만 하서가 그때 굉장히 말하자면 우대를 받았습니다. 그 김안국의 흐름 속에 있다. 그리고 하서 선생은 기준이라고는 또 학자가 있죠. 이거 기씨 나오네요. 장성의 기씨. 이 기준, 기선생으로도, 기선생과도 아주 어린, 그러니까 하서가 아주 어렸을 때 그 기준이라고는 모두 대단히 탁월한 학자였죠. 그 정암 일파 중에서도 가장 강경한 인물 중에 한 분이었는데 그와 함께 깊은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김인후는 조정에 나갔을 적에 중종 말년에 정암 조광조 신원운동, 복권운동에 아주 앞장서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탁월한 학문과 그 학문은 책상 위에서만의 학문이 아니고 어, 머릿속에서만의 학문이 아니고 현실 정치에 그것을 전환시키기 위해서, 접합시키기 위해서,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한 김인후의 흔적들이 사실은 곳곳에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가 하서에 여러 스승이 있는데 그 여러 스승 중에 한 분은 또 우리 호남의 큰 선비인 신재 최산두 선생이잖아요. 그 신재 최산두 선생도 있고 뭐 여럿이 있어요. 그리고 퇴계와의 관계도 아까 그냥 말년에 가서 비슷한 생각을 가졌다 정도가 아니고 실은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어요. 이게 지금 시간이 많이 흘러서 제가 자세한 말씀은 못 드리지만은 퇴계 그런 표현이 나와요. 퇴계 이황이 성균관 유생이었을 적에 유일하게, 유일하게 사귄 사람이 하서 김인후였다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서 김 선생을 미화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잠깐 잠깐씩 언급한 증거들을 통해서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시죠? 하서라고는 학자는 한 사람의 학자로서도 대단히 주목할 만한 분이었고, 신원운동에 하고 이황과도 가깝고 휴암 백인걸과도 아주 가까운 관계였죠. 그리고 그 하서는 훈몽제에서 많은 제자, 순창에 있습니다. 훈몽제에서 많은 제자들을 길러내기도 했는데 다행히도 얼마 전에 이 훈몽제가 복구가 돼서 여러분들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훈몽제 근처에는 대학암이라고는 바위가 있어서 전하는 바에 따르면은 송강 정철이 거기서 하서로부터 대학을 배웠다, 그런 말도 있죠. 그런데 이제 이 하서는 마지막 벼슬이 옥과 현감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그 돌아가실 적에도 명종으로부터 내가 받은 부임은 하지 않았지만 벼슬은 계속 받았는데 그 벼슬들을 명정에 쓰지 마라, 위패에 쓰지 말고 내가 죽으면 그 위패에는 나의 임금님이 주신 나의 벼슬, 옥과 현감이라고는 이름을 써라. 그래서 지금도 아마 하서의 위패에는 옥과 현감이라고 되어 있을 것입니다. 옥과 현감이 자랑스러워서가 아니라 인종과의 관계를 끝끝내 잊을 수 없어서 그랬다. 그래서 이제 이 훌륭한 하서, 하서의 학문의 정신이 살아있는 필암서원. 필암서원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자랑하는 유네스코 문화유산 서원, 일곱 개의 서원 중에 하나이기도 하니까 학자로서의 하서의 모습도 시간이 짧아서 제가 다 말씀 못 드립니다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다. 어떻게 수긍이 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